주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원하는 계좌와 종목이 제대로 선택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주문 관련하여 S, L 잔량 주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S는 숏, 매도를 의미합니다. L은 롱, 매수를 의미합니다. 잔량은 체결 주문 수량을 의미합니다. 주문은 미체결 주문 수량을 의미합니다. 먼저 현재가를 화면 중간으로 위치시키겠습니다. 키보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현재가를 중간으로 위치시킵니다. 오른쪽 상단의 수량에 원하는 수량을 입력합니다. 원하는 수량을 미리 아래 네모칸들에 입력해 놓습니다. 필요할 때 원하는 수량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선택하면 수량이 선택됩니다. 주문열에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주문열과 호가열에 빨간 네모가 생깁니다. 빨간 네모를 통해서 주문 가격과 매수, 매도를 확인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호가보다 높거나 낮은 호가를 보기 위해서 마우스 스크롤이나 키보드 방향키를 사용합니다. 매도인지 매수인지는 주문열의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왼쪽 주문열은 매도 주문, 오른쪽 주문열은 매수 주문입니다. 종목의 현재 가격은 바탕이 파란색으로 칠해집니다. 현재가 왼쪽 잔량열에 매도 호가 수량이 표시됩니다. 현재가 오른쪽 잔량열에 매수 호가 수량이 표시됩니다. 예로 미체결되는 가격의 매수 한 개를 주문하겠습니다. 매수 미체결하기 위해 주문 반대 방향 매도 호가 수량을 확인합니다. 매도 호가 수량이 있는 가격과 같거나 높은 가격에 주문을 내면 체결이 됩니다. 매도 호가 수량보다 낮은 가격으로 주문을 내야 미체결 주문입니다.
주문 내기 전에 상단의 매수 주문은 숫자 표기가 없는 것을 확인합니다. 주문이 되면 매수 주문의 수량이 표기가 됩니다. 오른쪽 주문열에 주문을 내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주문이 됩니다. 해당 주문열의 수량이 표시됩니다. 그리고 상단의 매수 주문이 숫자 1로 바뀝니다. 해당 주문 가격을 수정하겠습니다. 미체결된 수량이 있는 곳으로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원하는 가격으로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화살표가 나타납니다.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면 마우스 왼쪽 버튼에서 손을 뗍니다. 화살표가 사라지고 미체결 수량이 이동됩니다. 해당 주문을 취소하겠습니다. 미체결된 수량이 있는 곳으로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미체결 수량이 적힌 칸에 빨간색 네모가 표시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스톱열을 벗어나도록 마우스를 이동시킵니다. 화살표가 나타납니다. 마우스가 스톱열을 벗어났으면 마우스 왼쪽 버튼에서 손을 뗍니다. 화살표가 사라지고 미체결 수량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상단의 매수 주문 숫자 1이 없어집니다. 취소하는 두 번째 방법을 보겠습니다. 주문열 하단의 취소 버튼을 이용하여 취소하겠습니다. 취소 버튼을 누르면 해당 주문열의 모든 주문이 취소가 됩니다. 취소하는 세 번째 방법을 보겠습니다. 키보드 ESC키를 누르면 선택된 계좌, 선택된 종목에 대한 모든 주문이 취소가 됩니다.